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님은 경기 포천에 살고 계시는 61년생 남성분입니다. 이분은 아직도 건강하고 사업을 잘하고 성업 중인 참 따뜻한 느낌이 있는 분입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사랑이라는 걸 꼭 한번 느끼고 배워보고 싶다는 로맨틱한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본과 잘 맞을 것 같으신 분이 있으시면 소산TV로 연락 주시면 좋은 인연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지금 살고 계시는 곳은 지금 경기도 포천이시고, 예, 나이는 61년 소띠시고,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있을까요?
예, 포천이에요. 예, 예. 하고 있는 일은 자영업 가구 제조업이에요.
자영업은 뭐 어떤 자영업일까요?
이제 가구를 제조를 하는데 그 이제 부품 하는 거 있거든요.
아, 가구 부품.
기계 놓고, 예, 예.
요즘 뭐 잘 되시나요?
그거를 하고 있어요. 아니, 저는 뭐 그냥 계속 몇십 년을 한 거니까, 한 40년 이상 한 거니까, 그냥 꾸준히 이렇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없이 그냥 꾸준하게 지금까지 해오고 있어요.
어, 예. 아이고, 다행입니다. 우리 선생님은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
이혼했죠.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을까요?
지금, 저희 막내가 올해 9인데, 걔 2살 때 이혼했으니까 한 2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래되셨구나, 그죠?
예, 예.
그래요. 그 나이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었을까요?
둘요, 아들 둘요.
뭐 결혼했습니까?
다 출가했죠.
아이고, 그래 홀가분하시다, 그죠?
아, 그래서 이제 그 안에는 여자 만나고 뭐 그런 생각을 못 하고 살았어요. 애 키우느라고.
아이고, 참, 예, 고생했습니다.
예, 그래, 예, 그리고 애들 데리고 살았었고, 그랬는데 이제 둘 다 출가시키고 내보내고 이제 혼자 생활한 지가 한 2년 됐거든요.
예, 그러시구나. 더 적적하시죠, 뭐.
예, 그러니까 이제 심심하기도 하고, 예, 예.
네, 적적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예, 그래요.
<laughs>
뭐 우리 선생님 신체 조건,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되어요?
1m 70에 78kg 정도 나가요.
170에 78kg 건강은 하시죠?
예, 건강하죠. <laughs>
예. 우리 선생님은 뭐 취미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원래는 음악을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어릴 때는 뭐 기타도 치고 그게 이제 취미였었는데, 이제 이렇게 뭐 사업하면서 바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눈으로 놓고 보기만 <laughs> 하는데, 지금도 하면 조금은 아는데, 이제 옛날처럼 손이 굳어서 잘 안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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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악을 좋아하죠.
아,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뭐 반찬이나 음식 같은 걸 어떻게 해가 드세요?
아, 이제 회사에서는 뷔페 가서 먹고, 점심에는.
네.
아침 저녁은 거의 집에서는 안 해 먹어요. 안 해 먹고, 그 전에 아들 있을 때는 해 먹었는데, 이제 아들 내보내고 혼자 살면서는 안 해 먹고, 그냥 간식으로 뭐 이렇게 조금씩 뭐 먹고 그러죠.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우리 선생님은 음주나 흡연 같은 건 하세요?
하는데, 이제 술은 뭐 한 달에 한두 번? 이제 친구들 만나면 그냥 소주 한 반병이나 한 병 정도 먹고, 담배는 조금 피워요.
그래, 뭐 여성분들이 담배를 좀 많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혹시 좋은 분을 만나면 뭐 담배 피우시면 좋지.
예. <coughs>
예, 건강에도 좋고.
예, 아니요. 근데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 어, 이제 저도 회사에 직원들이 있고 한데 직원들 앞에서는 담배를 피우지도 않지만 냄새도 안 피우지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가글을 갖고 다녀요. <laughs> 그래서 나가서 담배 피우고 가글하고 냄새 없애고 사무실 들어가고 하는데 뭐 그런 매너 정도는 지키죠.
예, 그래요.
<laughs> 예.
그리고 뭐 사진을 보내와서 사진은 뭐 잘 생겼던데 뭐 남들은 우리 선생님 외모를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편안하다 생각하죠.
편안하시게 좀 사람이 인자하고 좀 편안해 보인다?
예, 저희 직원들도 저를 상당히 편안하게 대하니까.
그러시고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예. 성격은 좋은 편이에요. 이렇게 뭐 모나고 그런 성격이 없어요, 저는.
성격은 좀 좋은 편이다. 우리 선생님 뭐 종교가 따로 있으세요?
종교는 없고, 이제 저희 부모들은 그 불교를 믿었어요.
예. 예. 그리고
근데 저는 뭐 종교는 없고, 특별히 믿는 건 없고.
뭐 상대 여성의 종교는 특별히 싫어하고 좋아하는 게 있습니까?
뭐 맹신에 빠져 있지만 않으면 뭐를 믿든 관계는 없어요.
뭐 크리스찬도 괜찮고 불교도 괜찮고 맹신만 아니면.
예, 예, 예. 예, 예.
그래요. 우리 선생님은 지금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죠?
주거는 빌라고요.
예.
예, 제 집이고 빌라고 뭐 하여튼 뭐 저는 그 어떤 뭐 사는데 그 어려움 같은 건 없어요.
그래 우리 선생님은 뭐 사업을 이제 오래 이렇게 40년 했다는데 뭐 이제 뭐 연수입은 어느 정도 돼요?
예.
연수입 어느 정도 대충 뭐 이렇게.
연수입은 뭐 뭐 한 1억 4, 5천, 뭐 1억 2천, 3천, 뭐 그 정도는 평균 돼요.
1억 뭐 한 2, 3천 정도 된다.
예, 예, 예. 옛날에는 제가 사업을 아들 출가시키기 전에 크게 했었어요.
예.
크게 하다가 이제 아들 다 출가시키고 나서 이제 혼자 있으면서
예.
사업을 줄였어요.
그러셨군.
바짝 줄여갖고 이제 원래는 사업 안 하고 사실은 좀 쉬려 그랬어요. 쉬라고 해서 이제 뭐 하다못해 차고 뭐고 제가 이제 다 준비를 했죠. 놀러 다니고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상하게 그 주위에서 자꾸 뭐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다시 또 시작을 했는데 이제 조그맣게 해요. 옛날처럼 크게는 안 하고.
그러시고. 예, 그리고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laughs> 그 여성분 이렇게 그 돈에는 흥미가 없어요.
뭐 이렇게 없어도 괜찮은데 뭐 사람만 반듯하고 우리 선생님 마음에 들면 괜찮다.
뭐 재력에는 흥미가 없고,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어떤 여성이면 좋겠어요?
같이 다니면, <laughs> 같이 다니면 남이 볼 때 그냥 뭐 이렇게 예, 예, 그냥 그 저기 아 참 괜찮은 분하고 다니는구나 할 정도면 되죠.
네. 그림이 나온다. 잘 어울린다. 아, 그래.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나이 차이는 우리 선생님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나이 차이는 저 위로는 좀 생각을 안 해봤고요.
아래로.
아래로는 뭐 한 5살까지?
뭐 동갑도 괜찮고.
예, 괜찮고요.
네, 그래요. 그래 우리 선생님은 좋으신 분을 만나면 뭐 이렇게 처음에는 친구 같은 애인으로 쭉 지내시다가 정말 괜찮아 하면 뭐 학과 같은 것도 열어놓고 계세요?
뭐 그거는 연료는 있는데 일단은 이제 뭐 그 한 번쯤 다 이 저기 한 번 살아본 사람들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조심스럽게 살아야 되겠죠.
예, 그래 잘 보시고 이제 나중에라도 정말 괜찮다 하면 말이죠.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뭐 저하고 진짜 백년해로 할 사람이다 생각 들으면 또 당연히 살아야죠.
그렇고. 그리고 이제 좋은 여성분을 만나면 뭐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으세요?
아, 저는 그 사랑이라는 걸 못 해봤어요, 사실. 그 너무 젊어서 이혼을 해서 그런 거를 못 해봤어요.
그러시구나. 네네.
못 해보고. 그런데 하여튼 뭐, 어, 지금부터 다시 그 사랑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laughs> 못 해봐서.
그래, 참 멋진 말씀입니다.
예.
그래, 막 두 분이 참 이렇게 젊었을 때 못 해봤던 것도 해보고 싶고, 뭐 여행도 다니고 맛집도 다니고 운동도 같이 하고, 뭐 이렇게 소소한 소확행이죠, 그죠?
예. 그럼요. 예. 그렇죠. 그 뭐냐면 제가 이제 한동안 그 크게 사업하던 걸 다 정리를 해가지고 공장도 다 팔고 이래가지고 정리를 해갖고 이제 놀으려고 한 6개월 여행을 다녀봤어요.
예. 예.
저 차를 끌고 여행을 다녀봤는데 그러다가 중단하게 된 이유가 혼자서는 진짜 재미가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어디를 가든.
예.
하다못해 뭐 이렇게 유명한데 뭐 관광지 같은 데 놀러 가도 저만 혼자 다니지 혼자 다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이제 제 차는 물론 그 차내에서 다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차인데 그 식당 같은 데 가서 뭘 <laughs> 먹으려도 혼자 가서 먹기는 안 되고, 예, 그래서 그게 싫어서 이제 다시 중단을 했는데 하고 이제 이렇게 또 이 일을 하는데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쪽 일이 제가 전문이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우리 선생님하고 그래 같이 놀러 다닐 수도 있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분을 소산TV에서 한번 잘 한번 찾아드려 보겠습니다.
그래, 예, 네. 음.